병오생 자체가 내가 볼 때는 크게 굴곡이 있다. 굴곡은 뭐 사람들마다 다 있겠죠, 살아가면서. 근데 큰 굴곡은 없었을 거예요.
음,
가면서 자기 자리를 찾는 사람, 병오생 말띠들이 내 자리를, 내 주장이 강하기 때문에 내 자리 어디 자기가 실패를 했어도 또 도전을 하고 또 도전을 하고, 그리고 내 걸 또 만들고 내 걸 만들고 이런 그게 많기 때문에 병오생 말띠들은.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제 58세가 되신 우리 말띠분들이 지금까지 어떠한 인생을 살아왔고 어떤 초년 중년의 길을 살아왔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58세.
음.
초년운에는 굴곡이 별로 없었을 거예요. 초년에는 전에도 내가 12지에서 했지만 말띠 자체가 천운이 좀 따릅니다.
음.
사람들도 따르고, 그래 좀 운이 좀 받쳐주는 그거지, 말띠 자체가.
음.
특히 병오생 말띠들이 말띠 중에서도 좀 약간 우두머리예요. 좀 강해요.
음. 음.
병오생 말띠들이 강하면서 기도 좀 강하고, 그리고 사주 자체에 이런 고집도 심면서 무리에 속해가 무리 우두머리 하는 기질이 되게 많아요.
음. 음.
응?
음.
그리 병오생 말띠들은 특히 그게 말띠 중에서도 기질이 강하기 때문에 초년운에는 크게 뭐 막 굴곡 있고 뭐 또 월에서는 또 틀리지만 크게 굴곡 있고 막 그런 거는 좀 없었을 거예요.
음. 음. 음.
사주가 이렇게 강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튀는 사주이기 때문에.
음.
근데 이제 중년운에 가면서 좀 사람하고 좀 부딪히는 게 좀 많았을 거예요.
네. 아, 인간관계에서.
예, 예. 초년운에서는 부모 그늘에 살면서 좀 이렇게 약간 뽀시를 누구 말 때나 좀 받을 거 받고 뽀시럽게 살았다 하면, 중년운에서는 내가 사회생활을 해야 되니까 사람들하고 부딪히는 게 많아가 기가 강하다 보니까 그런 게 좀 많았지.
음. 음.
사람들한테 치이고 내가 뭐 해놨는 거, 내가 일어났는 게 다 숲으로 돌아가고 막 이런 게 좀 많았을 거예요.
음. 음. 음.
그런데도 병오생 자체가 계속 갈구하는 그 스타일이라 가지고 막 또 무너져도 또 일어서고 무너져도 또 일어섭니다.
아.
막 그런 거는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막 사람들하고 부딪히고 막 그렇게 해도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자기 자리가 없어진다 또 내 자리를 만들고 내 자리를 만들고 그런 게 많기 때문에 병오생 자체가 내가 볼 때는 크게 굴곡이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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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굴곡은 뭐 사람들마다 다 있겠죠, 살아가면서.
음.
근데 큰 굴곡은 없었을 거예요.
음.
가면서 자기 자리를 찾는 사람, 병오생 말띠들이 내 자리를, 내 주장이 강하기 때문에 내 자리 어디 자기가 실패를 했어도 또 도전을 하고 또 도전을 하고, 그리고 내 걸 또 만들고 내 걸 만들고 이런 그게 많기 때문에 병오생 말띠들은 또 나름대로 운이 받쳐줘요.
음. 음. 음.
사람들도 많이 따라. 예?
음.
사람들이 많이 따른 무리 속에는 뭐 사람들은 치는 것도 있겠고 사람들 덕 보는 것도 있겠고, 근데 병오생 말띠들이 인덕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는 게 참 많았을 거예요.
음. 음. 어.
그리고 이런 분들이 사업하는 사람들도 많고, 나름대로 뭐 정치계에도 좀 많을 거고, 그래 연예계에도 좀 많을 거고, 그래 이런 이렇게 뭐 주위 간직 있는데 좀 병오생 말띠들이 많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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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그러고 내 주장이 강하기 때문에 막 남한테 굽히는 걸 좀 싫어해요. 내 주장이 강하기 때문에 아 이게 맞다 싶으면 막 남이 뭐 하든 말 돌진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내가 볼 때는 병오생 말띠 초년 중년 말년에 가서는 병오생 말띠들이 하기운이 있기 때문에 왜?
네. 네.
성질이 다혈질인 성격이 있어. 아, 끌어놓은 성격이. 그러면 내가 오장육부에 열이 많이 난다 하는 거거든.
음. 네.
그러면 오장육부를 조심하라. 우리 오장육부 뭐 간, 위, 뭐 대장 이런 거 전신 오장이 들어가잖아.
음.
그지?
네.
그런 걸 조심해야 되지. 그렇게는 대장, 대장, 특히 대장을 많이 조심해야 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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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병오생 말띠들이.
네.
그래 내가 하는 거는 그런 걸 조심. 말년에 건강만 조심하면 괜찮아.
음.
응.
아, 그럼 이분들은 지금 살아오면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라든지 순간이 있었다면 이 중년에 좀 많이 찾아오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응.
아, 딱 그럼 이분들은 딱 4, 50대 딱 이쯤에 좀 많이 힘든 건가요?
그렇지. 그렇지. 3, 40대에서 고비가 좀 많고, 그러면서 50대에 넘어가면서 좀 안정적인 걸 좀 찾을 거예요.
3, 40대. 아, 음.
좀.
아, 그래요? 아, 그럼 이분들은 선생님 3, 40대 때 이분들을 가장 눈물 흘리게 했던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것 때문에 가장 많이 힘들었던 거예요?
내 주장이 강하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부딪히는 게 참 많았을걸.
아, 인간 관계.
그러고 사람들하고, 왜냐면 내가 내 강하기 때문에 내 주위에 사람들이 떠나가는 거, 그런 게 참 많았을 거예요.
음. 아, 주변의 사람. 좀 그러면 이분들은 내가 좀 믿었던 사람한테 좀 상처를 받는다든지 최측근한테 상처를 받는다든지 그런 경우가 좀 많았겠네요.
그런 거 있죠. 있죠.
아, 그리고 이제 이분들 앞으로가 또 중요하잖아요.
예.
58세면 이제 내년부터 해서 59세, 60세 이제 앞으로 말년에 이제 기로에 좀 들어서는 것 같은데 말년에 좀 이분도 좀 그래도 기대해봐도 괜찮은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나름대로의 병원서 말년에는 부동산에 투기를 좀 하면 괜찮을 거예요.
음, 음. 아, 부동산 쪽으로.
부동산 쪽에. 예.
어.
부동산 쪽에 나름대로 토에 뭐 어느 정도 합의가 되니까 병호 토 합의가 되니까 부동산 쪽에 나름대로 투자를 해놓으면 괜찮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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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멀리 보는 거, 가까이 말고 멀리 보는 거.
어. 네.
응.
멀리 보고 와 투자를 하는 거.
응. 주식보다는 부동산 쪽에 투자를 하면 괜찮을 거예요.
음. 아, 좋습니다. 그리고 이분들 또 가장 궁금해하는 게 이제 남은 이제 하반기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이제 네, 금전의 운기 좀 어떻게 보이실지.
이 병오생 말띠가 올 계묘년의 하반기에는 금전에는 크게 운기가 좋고 막 크게 투자를 하고 돈이 사업에 크게 회전이 되고 이런 거는 별로 안 보여요.
음. 음.
내가 볼 때는 병오생 말띠도 60이 넘어야 써야 될 거야.
음. 음. 아, 네.
60이 넘어가 60, 내가 볼 때는 아, 우리가 61살에 환갑이잖아.
음. 음.
환갑 때부터 시작이가 이제 말년운이 내가 볼 때는 그때부터 기복이 심하, 그때부터 이제 오른다.
아.
예?
어.
만약에 막 운기 자체가 지금부터 그냥 흘러간다 하면 그때부터 상승기가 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예. 내가 볼 때는 그때부터는 괜찮을 거예요.
어, 좋네. 음.
그때부터 부동산에 내가 사업을 하든지 투자를 하든지 다 내한테 상승기로 온다.
어. 음.
사람들이 모여드는 형국이다.
음.
그렇게 내한테 기인이 달려드는 형국이기 때문에 다 좋다 보시면 됩니다.
어. 어. 좋네요, 선생님. 그럼 이분들 어쨌든 이 말년에 가서 많은 것들을 보답을 받을 수 있는 시기에 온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58세 말띠분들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선생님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예, 예. 예. 58세 병오생 말띠분들은 뭐 지금까지 크게 뭐 일단은 뭐 나름대로의 자기가 자기 직성이 있었어.
음,
예감이 있어 이런 거 해가지고 자기 믿음만큼 해오셨을 거야.
음, 음, 음,
그리 내가 볼 때는 지금 맨치로 쭉 그런 식으로 나가면 돼요. 크게 굴곡은 없으니까 지금부터 내 주관 뚜렷하게 내가 생각했는 대로 안 흔들리고 계속 거길로 나가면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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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또 좋은 말씀 감사하고 오늘 말씀해 주신 건 정말 띠만 보고 이렇게 나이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네네. 네.
개별적인 생년월일을 다 넣어서 보면 훨씬 더 정확하게.
확실히 틀리죠. 또 틀리죠.
아, 그래요?
예.
아, 정확히 말년이 궁금하신 분들 아니면 앞으로 어떤 기회가 찾아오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적인 생년월일 다 넣어서 물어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네요, 선생님.
예. 그렇죠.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